안녕하세요. 서민워킹맘입니다. 오늘은 아이파크와 힐스테이트, 포스코 더샵에서 함께 건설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인천을 대표할 명품 복합도시 시티오씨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지는 3월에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5월에는 1단지 분양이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진행되는 기관추천 특별공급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티오씨엘은 주거용지뿐만 아니고요. 일자리 창출을 위한 창조혁신지구도 함께 조성이 되고요. 상업문화 업무복합시설도 함께 조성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간간이 주변의 공원 녹지뿐만 아니라 그랜드파크라고 하는 큰 유원지도 인근에 있습니다. 유치원 용지, 학교 용지, 문화시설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잘 조성이 돼서 정말 이제 생활하기 아주 좋은, 정말 인천을 대표하는 그러한 명품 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3월 달에 3단지가 분양을 했고요. 수인 분당선이 지나가는 학익역이 예정이 되어져 있고요. 이번에 분양하는 것은 1단지입니다. 입지적인 부분을 좀 더 살펴보면은요. 수인 분당선이 인하대역 지나서 학익역 예정되어져 있고요. 송도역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3단지가 아무래도 학익역과는 좀 더 가깝고요. 지금 1단지 위치는 여기입니다. 인근에 홈플러스나 이제 이런 부분, 인천 뮤지엄 파크도 예정이 되어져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 시티오씨엘 내에 학교나 이런 부분들은 잘 예정이 되어져 있어서 입주할 시점에는 불편함 없이 하나의 미니 신도시처럼 생활하기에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이 3월에 분양한 3단지이고요. 그 뒷부분, 이 부분이 지금 1단지입니다. 올해 3월에 청약을 먼저 진행한 시티오씨엘 3단지 일반공급 청약 결과를 살펴보면은요. 75AB 타입, 84ABC 타입, 101 타입, 136 타입이 있는데요. 75A 타입은 당첨 가점이 최저가 50점, 최고가 71점입니다. 다 당해 1순위로 마감이 됐고요. 해당 지역에서. 그리고 75B 타입 같은 경우도 36점에서 59점이네요. 84A 타입 같은 경우도 최저점 52점에서 최고점 74점. 아무래도 당첨이 되려면 50점대는 돼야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50점대 중반 A타입 같은 경우는요. 특별공급 청약 결과도 75AB 타입과 84ABC 타입까지 있고요. 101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만 해당이 됩니다. 다자녀는 좀 미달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신혼부부, 생애 최초 이런 부분들은 경쟁률이 다 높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예, 시티오씨엘 3단지는 지금 주택경이 75AB 타입, 84ABC, 101, 136 타입해서 총 977세대에 분양을 했거든요. 그리고 공급가는 지금 75AB 타입 같은 경우 5억 6천에서 5억 5천, 84ABC 타입 같은 경우는 6억 1천만 원대였습니다. 84C 타입만 5억 9,970이니까 6억 초반대였고요. 101 타입이 7억, 136 타입은 이제 8억 7천. 그래서 보통 이제 관심 많으신 84 타입 같은 경우 6억 초반대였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뭐 그렇게 예상했던 곳보다는 저렴하진 않게 나왔는데도 경쟁률이 아주 셌습니다. 3월달에 분양한 시티오씨엘 3단지 공급가에 대해서 경쟁단지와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요, 아마도 5월달에 분양하는 시티오씨엘 1단지도 비슷한 가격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면적이 119제곱미터인데요. 이거는 주거 전용과 주거 공용 합해서 그렇고요. 주거 전용으로 보게 된다면 84 타입입니다. 공급가가 6억 1,480만 원이어서 평당가는 약 1,700만 원 정도 됩니다. 세대수가 이제 1,000세대가 좀 안 되는 거고요. 바로 옆에 힐스테이트 학익이 올해 2021년 6월에 입주 예정이고 약 616세대입니다. 그런데 2021년 3월 34층 이제 실거래가가 약 6억 6천만 원이어서 평당가로 환산하면 약 1,953만 원대이고요. 예, 그 옆에 인천 SK 스카이뷰라고 해서 세대수가 약 3,971세대, 16년도 6월에 입주했고요. 굉장히 큰 대단지입니다. 84 타입 정도 비슷하게 기준 봤을 때 약 2021년 4월 15층 실거래가가 7억 정도 돼서 평당가로 따지면 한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시티오씨엘은 힐스테이트 학익과 인천 SK 스카이뷰에 준한 그런 평당 가격으로 감안해서 예상보다 좀 높게 나오긴 했지만 그렇게 나왔다라고 보여지고요. 시티오씨엘에서 올라가게 되면 미추홀 구청이 있는데요. 미추홀 구청 인근에 5월 10일에 용현자이 크레스트라고 또 분양을 했습니다. 59 타입 기준으로 공급가가 약 3억 3,950만 원이고요. 평당가로 환산했을 때 약 1,414만 원대입니다. 세대수는 1,499세대이고요. 예, 인근에 이제 인천 SK 스카이뷰 같은 경우 아까 84 타입은 평당가가 약 2천만 원이었는데 59 타입으로는 지금 평당가가 약 2,292만 원 정도로 환산이 됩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 인근에 도원역 서희 스타일스 크루즈시티 같은 경우는 평당가가 약 1,352만 원대 정도 되고요. 992세대. 그래서 용현자이 크레스트와 시티오씨엘을 비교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주변에 있는 입지라던가 또 단독 단지로 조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시티오씨엘은 하나의 신도시처럼, 미니 신도시처럼 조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공급과는 좀 차이가 있는데, 충분히 이제 시티오씨엘 같은 경우는 이제 미니 신도시급이긴 해서 그런 부분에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인천광역시 용현 학익 1블럭 시티오씨엘 1단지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지하 4층에서 지상 최대 42층 8개 동 총 1131세대 분양을 하게 됩니다. 주택형은 59 타입, 77 타입, 84AB 타입, 102 타입, 117P 타입, 126P 타입으로 총 7개의 주택형이고요. 주택형은 지금 주거 전용과 주거 공용 중에 주거 전용 면적 기준으로 표기를 한 겁니다. 이 중에서 이번에 이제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을 하게 되는 물량은요, 59 타입의 15세대, 77 타입의 26세대, 84A 타입의 40세대, 84B 타입의 16세대이고요. 입주 예정 시기는 2024년 2월입니다. 분양 일정은 2021년 5월 27일 목요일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공지될 예정이고요. 견본주택 개관은 5월 28일 금요일, 특별공급 접수는 2021년 6월 7일 월요일로 예정이 되어져 있고요. 당첨자 및 동호수 발표는 2021년 6월 16일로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일정은 변동 가능성은 있습니다. 기관 추천 특별공급은 크게 6가지가 있습니다. 장애인, 국가유공자, 장기복무 제대군인, 10년 이상 장기복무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도시재생 부지 제공자, 그 외에도 또 기타 다른 기관 추천 특별공급이 있기는 합니다. 대표적인 부분이 6가지고요. 이 중에서 시티오씨엘 1단지에 해당되는 기관 추천은 장애인, 국가유공자, 장기복무 제대군인, 10년 이상 장기복무군인, 중소기업 근로자가 해당이 됩니다. 해당 기관이 장애인 특별공급은 경기도 장애인복지과, 서울시청 장애인 자립지원과, 인천시청 장애인복지과고요. 관련된 링크는 제가 영상 끝부분과 영상 설명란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유공자와 장기복무 제대군인은 국가보훈처 중에서도 인천보훈지청 복지과에 문의를 해보시면 되고요. 10년 이상 장기복무군인은 국방부 국군복지단 복지사업운영과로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중소기업 장기근속자를 위한 특별공급은 인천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조정협력과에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청약을 위한 청약통장은 장애인 특별공급이나 국가유공자 특별공급에는 통장 요건이 필요하지가 않고요. 그 외에 기관추천 특별공급은 청약통장 가입한 지 6개월 이상이 돼야 되고 거주하는 지역별, 청약하고자 하는 주택의 주택형별 예치금액 이상 입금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기관 추천 특별공급 관련해서는 제가 일전에 촬영했던 영상이 있어서 해당 영상 링크 추천 걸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해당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기관 추천 유형별 배정 세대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특별공급은 인천시, 경기도, 서울시 각각 별도이고요. 59 타입 같은 경우 각각 2세대씩 추천자를 선정하고요. 6세대씩 예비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77 타입은 각각 3세대, 9명씩 예비자를 선정하고요. 84A 타입은 각각 6세대, 18세대에 대해서 예비자를 선정하고 84B 타입은 각각 2세대씩 추천자를 선정하고요. 6세대씩 예비자를 선정합니다.
예, 국가유공자는 59 타입에 1명, 77 타입에 2명, 84A 타입이 3명, 84B 타입이 1명 선정을 하고요. 10년 이상 장기복무군인은 59 타입이 2명, 77 타입이 5명, 84A 타입이 6명, 84B 타입이 2명입니다. 가로 안에 있는 숫자는 예비자이고요. 예, 장기복무 제대군인은 59 타입 1명, 77 타입 2명, 84A 타입 3명, 84B 타입 1명 선정을 합니다. 예, 중소기업 장기근속자는 59 타입이 5명, 77 타입이 8명, 84A 타입이 10명, 84B 타입이 6명 선정을 해서 제가 이제 지금까지 봤던 선정 수량 중에서 굉장히 많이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통 뭐 1명, 2명 이런데 지금 시티오씨엘 같은 경우는 기관 추천 선정 대상자들이 많네요. 예, 워낙 단지 세대수가 많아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예비자로 선정이 되게 되면은요, 기관 추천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 다른 특별공급에 신청을 못하지만 예비자로 선정되는 경우는 다른 신혼부부라든가 생애 최초도 해당이 되신다라고 하면 신청 가능하시고, 예비자분들은 다른 특별공급의 예비자분들과 함께 추첨을 통해서 물량이 있을 때 당첨자를 선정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예비자로 선정되신 분들도 꼭 해당 청약 신청일에 청약 접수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기관 추천 특별공급 중에 장애인 국가유공자분들은 청약통장이 없어도 신청 가능하고요. 그 외에 10년 이상 장기복무 군인이나 장기복무 제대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특별공급 신청하실 분들은요, 청약통장이 있어야 되고 6개월 이상 가입한 다음에 본인이 이제 거주하는 지역별 청약 신청하고자 하는 주택 타입은 특별공급은 다 8호제곱미터 이하이거든요. 예, 그래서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은 250만 원, 서울특별시 거주하는 분은 300만 원, 그 밖에 경기도 지역에 거주하는 분은 200만 원, 통장의 예치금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까지는 예치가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시티오씨엘은 아이파크와 힐스테이트와 포스코 더샵이 함께 건설하게 되는데요. 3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파크와 포스코 더샵이 함께 건설을 하는 걸로 나왔고요. 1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힐스테이트에서 건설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기관 추천 특별공급 중에 장애인 특별공급은 아직 공지가 올라와 있지 않고요. 중소기업 장기근속자를 위한 특별공급은 공지가 되어져 있어서 이 부분 좀 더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티오씨엘 1단지 중소기업 근로자를 위한 특별공급 물량은 총 29세대이고요. 59 타입에 5명, 77 타입에 8명, 84A 타입에 10명, 84B 타입에 6명을 선정해서 29명 총 추천 대상자 선정하게 되고요. 가로 안의 숫자는 이제 예비자로 선정을 또 하게 됩니다. 예비자로 선정된 분들도 해당 청약 신청일에 청약 접수 가능하시고요. 청약하게 되면 다른 특별공급의 예비자분들과 함께 추첨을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5월 27일 예정되어져 있고요. 특별공급 접수일은 6월 7일인데요. 중소기업 장기근속자를 위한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과거 근무 경력 포함해서 중소기업 재직 경력이 5년 이상 돼야 됩니다. 동일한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경우는 3년 이상이어도 되고요. 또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법인 등기부 등본에 등재된 대표이사나 이사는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됩니다. 과거에 주택을 가지고 있었던 거는 상관이 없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신청자인 본인 포함해서 본인과 함께 살고 있는 동일한 주민등록등본에 등재돼 있는 직계 존속이나 비속분들 다 주택이 없어야 되고요. 소형 저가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도 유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 대신 만 60세 이상의 부모님이나 배우자의 부모님이 함께 살고 있는 경우는 그 만 60세 이상의 직계 존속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는 무주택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로 시티오씨엘 1단지 같은 경우는 수도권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만 신청 가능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중소기업 재직자분들이 신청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요건은 청약예금이든 부금이든 청약종합저축이든 간에 가입한 지 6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고, 예금이나 부금은 당연히 이제 과거에 가입하셨을 거니까 해당되실 거고요. 주택청약종합저축을 가입한 경우도 6개월이 경과를 해야 됩니다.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별 청약하고자 하는 주택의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해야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는 입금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분이 250만 원, 서울특별시 300만 원, 경기도 거주자 200만 원 입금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중소기업 장기근속자 기관 추천 신청은 5월 10일 월요일부터 5월 14일 금요일 오후 6시 신청분까지 유효하고요. 신청 방법은 지금 온라인과 등기 우편 함께 접수하고 있습니다. 방문 접수는 받고 있지 않고요. 우편은 반드시 등기 우편으로만 가능합니다. 퀵이라던가 택배라던가 다 안 되고요. 우편 제출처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은봉로 82 인천지방중소벤처기업청 성장지원팀으로 보내면 되고요. 온라인 접수는 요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는 인천 중기청 쪽으로 해보시면 되고요. 주택 분양 관련 문의는 건설사로 하셔야 됩니다. 추천되신 분들에 대한 발표는 2021년 6월 2일 수요일 오후 6시에 홈페이지에 공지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내에 주택특별공급사업 공고에 해당 공지에서 신청서 작성해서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온라인상에서 로그인 하게 되면은요, 여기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시티오씨엘 1단지 주택형 선택하고요. 개인정보 넣고 중소기업 근무 경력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배점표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입력을 하시고 플러스 부분 클릭해서 첨부 파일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기관 추천 신청자로 선정이 되면 이제 매우 기쁘죠. 근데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그 후에 발표돼서 봤더니 분양가라던가 여러 가지 조건이 맞지 않아서 청약을 안 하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잖아요. 이 경우는 페널티를 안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일 발표 후 2일 안에 추천 신청 취하서를 별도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제출을 안 할 경우는요, 제출을 안 하고 그냥 추천이 되는데 청약 접수 안 하게 되면 다른 분에게 기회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요. 이런 분한테는 페널티가 있는데요. 그 경우는 이제 다른 아파트에 또 기관 추천하게 될 때 1년 내에 10점, 1년 초과 2년 내에는 5점에 배점에 감점을 받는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주의할 부분은 반드시 기관 추천 대상자로 선정이 된 분들도요, 해당 주택의 청약 신청일에, 특별공급 청약 신청일에 청약홈에서 반드시 인터넷으로 청약 접수를 꼭 하셔야 됩니다. 예비자로 당첨된 분들도 청약 접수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관 추천 대상자로 선정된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청약홈에서 청약 접수해서 이후에 이제 당첨이 확정돼서 서류를 접수해서 크게 결격 사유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계약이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 추천 되신 분들은 다른 특별 공급에는 청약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모두 다 무효가 되고요. 예비자로 선정된 분들은 다른 특별 공급에 한 번, 일반 공급에 한 번 청약 접수 가능합니다. 주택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은 032-831-1141번으로 문의를 해보시고요. 중소기업 특별공급 기관 추천 온라인 신청할 수 있는 링크와 서울시 장애인, 경기도 장애인, 인천시 장애인 특별공급 공지를 확인하고 신청 문의할 수 있는 URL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특별공급은 아직까지 공지가 올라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이번 주 말이나 늦어도 다음 주 초에는 공지가 올라올 걸로 예상이 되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해당 공지 잘 확인하셔서 꼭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